예, 이제 D번 내용은 사례가 요 내용입니다. 판례. 그러니까 이제 이 계약금으로 30만 원 지급했어요. 지급했는데 다시 이제 합의하면서 이제 이걸 230만 원 지급을 중도금 포함해서 지급한 걸로 이렇게 다시 합의하고 이걸 계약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당사자 간에 중도금 지급했던 것까지 포함해서 그걸 다시 계약금을 한 경우에 요걸 순수 계약금 볼 수 있는가 관해서 우리 판례는 요 계약금 속에는 본래 의미의 중도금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중도금 지급이 된 걸로 봅니다. 따라서 이걸 230만 원을 중도금 일부 지급한 것과 포함해서 계약금 한 경우는 매도인이 이 더블인 460만 원 주면서 계약금에 의한 해지할 수 있냐? 할 수 없다 봅니다. 왜? 일부 지급된 걸로 보죠. 그 사례입니다. 둘째 줄에 D번 둘째 다만 이미 수수된 계약금과 중도금의 합계금을 새로이 계약금으로 하여 나머지 미지급금을 잔금하고 다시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경우에도 이 계약금 중도금 합한 걸 계약금 한 것이 일부 중도금 지급된 걸 되니까 매도인은 배액을 지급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그 땅이 좋으면 그 일반적으로 매수인이 매도인이 계약 해지 못하도록 미리 중도금 지급되는 사례가 많죠. 그 사례와 비슷한 거다 하는 거죠. 예, 이것이 계약금에 의한 해제죠. 우리가 기본 시간에 했던 부분을 좀 더 추가적으로 요 부분까지 들어갔습니다. 이행의 착수 문제와 이행 기전에 이행이 가능한가 부분을 추가적으로 좀 이었습니다. 보시고, 그다음에 계약금에 의한 해지되면 계약금에 의한 계약이 체결됐다 하더라도 채무불이행에 의한 해제는 여전히 별개 사유니까 할 수 있다는 것이 2번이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계약금에 의한 거고, 그 다음 매매의 기본적 효력은 매도인은 완전한 권리 이전해야 되고 매수인은 대금을 지급해야죠. 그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뭐 한번 참고로 보시라고 특별히 설명할 건 없는데, 다만 그 매도인의 권리 이전 중에 분양권 전매입니다. 분양권 전매 니은하고 이제 리을이 같은 내용인데, 디귿은 분양권 전매하면 채무자한테 그 사실을 통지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지금 매도인의 이제 의무, 그래서 이 분양권 이걸 이렇게 제3자한테 양도하면 둘이 합의하면 되죠. 그리고 사실 통지해야 된다. 그래야 이것이 이제 서로 주고 통지해야 된다. 그래야 완전히 분양권 전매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이고, 이제 기역 니은은 이 사람이 분양권 전매놓고 이 사람 앞으로 이전 등기해서 기역은 이전 등기했다면 어른 이전 등기를 이렇게 이전해줘야 그 매매의 효력이 완전히 이행을 다 한 걸로 된다는 소리고, 이제 문제는 디귿 리을은요. 리을은 요사한테 분양권 서류를 다 이전했어요. 이전하고 통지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행을 다 한 것이니까 이 분양권 전매한 매도인이 요 이전 등기까지 해줄 때까지 다 이행을 협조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분양권 전매받은 사람, 양도한 사람이 분양원부에다 명의 변경시켜주고 서류 다 이전해줬다면 그 이제 매도인의 의무는 다 한 것이지 이전 등기까지 다 책임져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게 리얼이더 상가 아파트에 관한 내용이고, 그 부분은 참고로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분양권 전매와 관련해서 상가 아파트 분양권 전매와 관련해서 서류를 이전하고 그 분양원부에 명의 변경까지 했다면 매도인의 의무를 다한 것이고, 따라서 이전 등기까지 해줘야 될 의무는 없다. 그 내용입니다. 그거 하나만 추가적으로 하고, 두 번째, 이제 매수인의 경우도 대금을 지급해야죠. 일반적이고, 예, 1번 내용은 대금 지급 의무와 관련해서 이제 부동산에 붙어있는 건저당 설정 채무 있잖아요. 채무를 인수하는 거. 인수, 3억 부동산 중에 1억 저당권 설정됐으면 2억만 지급하고 1억은 인수하는 죠. 그것도 대금 지급 방식으로 유효하다 소리입니다. 그 내용 한번 참고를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대금 지급 거절권 매수인 매수인은 대금을 이제 지급했는데 위험의 한도 내에서는 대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죠. 그 내용 우리 기본 강의 했으니까 보시고, 다만 여러분들 그 위험의 한도를 판단할 때 그 예외적 이상, 원래 건저당은 최고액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최고액까지 거절할 수 있는 건 원칙인데 모르니까 얼마까지 모르니까 채무가. 근데 매도인 매수인 간에 부동산 매도 매수인 사이에 그 최고 금액이 아닌 실제 현재 채무액이 확인됐다면, 부동산 3억을 매매하면서 최고액이 1억 설정돼 있어요. 그럼 1억까지 말수해 줄 때까지 매수인이 2억만 지급하고 1억은 거절할 수 있죠. 근데 실제 채무액이 은행에서 확인해보니까 뭐 5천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럼 1억을 최고액까지 1억을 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5천만 원만 거절할 수 있다는 거죠. 확인됐다는 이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그까지만 거절할 수 있다는 소리고, 디귿의 내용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담보물권 설정 또는 보증계약의 체결을 말하는 것으로서 담보자. 근데 대금 그 무슨 소리냐면 매수인이 대금 지급 거절할 수 있는데 매도인 쪽에 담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거는 가압류라든지 건저당이 무효인데도 불구하고 남아 있으니까 무효다 줘야 하는데 매수인 못 믿으니까 그럼 내가 그 담보를 그 부분만큼 담보를 제공하겠다. 그러면 대금 지급 거절권이 소멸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건저당이 또는 가압류가 1억 설정되어 있는데 그게 무효다 라고 매도인은 주장하는데 매수인이 못 믿겠다 그러면 매수인은 결국 1억을 지급 거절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1억에 해당할 만큼 담보 제공을 하면 매수인은 대금 지급을 거절을 못하고 이행을 해야 된다. 즉 대금 지급 거절권이 소멸합니다. 다만 이 담보 제공의 의미가 약속만 해서는 안 되고 실제로 보증계약 체결이라든지 저당 부동산의 물적 담보가 설정이 돼야 된다. 그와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 제일 마지막에 실립이라는 게 있어요. 실립. 이 실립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신입입니다. 이게 아니라 인터넷 뭐 신입이라고 그래요. 신입. 우리가 저 판례는 실립이라고 썼는데 신입. 그럼 신입이란 게 뭐냐면 그 계약 체결 청약입니다. 청약, 신청. 신입사원한테 이제 그 처음 들어가는 것처럼 계약 체결하자고 이렇게 요청하는 상태, 그거는 담보 제공한 것이 아니다. 실제로 계약 체결돼야 된다. 그 신입이라는 말을 하나 설명하기 위해서 됐고, 나머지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 페이지에 그 과실의 기속 관해서 이제 이행기가 도래됐다 하더라도, 변제기가 도래됐다 하더라도 실제로 인도하기 전까지는 과실의 기속은 매도인한테 있죠. 물론 대금이 지급됐다면 매수인이 매도인한테 잔금이 지급됐다면 그때부터는 매도인한테 과실수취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매수인한테 이전되는데, 잔금 지급하지 않고 있는 한 변제기 도래됐다 하더라도 매도인이 과실수취권이 있다. 물론 매수인은 대금만 주면 되고 이자는 지급할 필요 없죠. 근데 이제 과실 기속 관해서 니은 부분인데, 니은 과실의 기속 관해서 니은 판례가 그 이 부동산을 형식상 소송 때문에 등기가 된 사람이다. 근데 요즘 잔금이 지급이 안 됐다는 것이죠. 근데 이 부동산에 대해서 제3자가 불법 점유예요. 그럼 이 불법 점유로 인해서 발생하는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을 이 사람이 가져가느냐 이 사람이 가져가느냐 그래서 잔금이 지급 안 됐으니까 여전히 매도인이 가져간다 소리입니다. 그 니은이 둘째 줄에 소송 제기 방패로 미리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매수인이 받았다 하더라도 아직 매매된 금을 완급 완전히 지급하지 않는 이상 그 부동산 발생하는 과실은 매수인이 아니라 매도인한테 귀속된다. 그 판례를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대금 이자에 관해서는 2번 정도 보면 되고요. 나머지는 볼 거 없습니다. 7번의 매도인 담보 책임도 특별히 볼 건데 우리 기본 강의와 요약 강의 하지 않았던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그 토지 수용되는 거죠. 토지 수용은 법률 규정에 의한 원시취득이다 말이죠. 그래서 매도인 담보 책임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법률 규정에 의한 원시취득이기 때문에 매도인 담보 책임은 유상계약, 매매라든지 뭐 교환이라든지 임대차 유상계약에 대해서 적용되는 것이지 토지 수용에 의한 원시취득인 경우는 담보 책임 적용되지 않는다. 따라서 그 물건에 수용된 토지에 뭐 쓰레기가 매립되어 있다든지 하더라도 그 자체를 인담되지 매도인 담보 책임 발생하지 않는다. 그것이 1번과 관련된 판례입니다. 그거 하나만 여러분 시험 관해서 나머지는 참고로 보시면 되고, 그 매도인 담보 책임은 유상계약에 적용된다 말이죠. 유상계약에 계약에 적용되니까 수용 경우는 적용 안 된다. 적용 안 되니까 그냥 매도인 있는 그대로 주면 된다라는 거. 그거 하나만 담보 책임 가서 보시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그 기본 강의 내용이 주 내용이니까 특별히 출제 가능성이 없고 나머지 한번 참고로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그 3번에 담보 책임과 채무불이행 경험은 우리 민법을 제가 설명할 때도 늘 이야기하듯이 사유가 있으면 사유마다 다 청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매도인의 채무 불이행 사유가 발생하면 채무불이행에 의한 손해배상도 물을 수 있고, 또 매도인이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선의 매수인의 경우는 담보책임 물을 수 있으니까 담보책임 물을 수 있고 선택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 우선순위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차 소멸입니다. 임대차. 임대차 소멸 효과에 관해서 우리 요약 강의 때 제가 좀 했는데 그 부분을 조금만 보완하면 소멸되면 원상회복이죠. 원상회복. 이때 법률관계 이제 크게 두 번째는 원상회복 관해서 뭐 사용관계 이 부분을 따질 거고, 그다음 보증금, 권리금, 세 번째 지상물 매수, 부속물 매수, 뭐 비용 상한은 여기에 쓰지 않았지만 뭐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임대차 소멸됐을 때 이제 그 법률관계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목적물 반환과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하죠. 이제 계약이 소멸되면. 그래서 이제 소멸됐을 때 이제 원상회복 의무를 진데, 비록 임대인의 임차인 잘못이 아니라 임대인의 귀책 사유로 계약이 소멸되더라도 저 뭐 목적물이 임대인 잘못으로 목적물 멸실됐다든지 임대인 다른 사람한테 양도됐다든지 하여튼 임대인 잘못으로 계약이 소멸돼도 원상회복 의무는 발생한다 이죠. 그리고 손해배상은 별개를 하더라도 그 내용이 원상회복 부담하고, 원상회복 의무를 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용상한 약정, 비용상한 임대기간 중에 임차인이 시설한 것에 대해서는 비용을 청구 못한다라고 했다면 그것은 비용상한 청구권을 행사 못하는 동시에 원상회복 의무를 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기억 판례처럼 자기의 특수 영업사실 있죠. 자기 영업에 필요해서 들어간 시설인 경우는 그거는 반환, 그 영업시설 비용은 반환 청구할 수 없다. 약정을 맺었다 하더라도 그거는 비용이라 볼 수 없죠. 자기 영업에 관한 것이니까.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는 영업시설에 관한 비용, 자기가 영업상 필요해서 들어갔던 시설, 그 비용을 청구 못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뭐요? 당연한 거고, 원상회복 의무는 전다. 영업시설에 들어간 비용을 반환 청구 못한다고 해서 그것만 가지고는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는 것이 아니다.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는 것은 비용, 필요비, 유익비에 관한 것이지 자기 영업에 관한 것은 비용이라 볼 수 없고 그걸 청구 못한다, 약정을 맺었다 하더라도 원상회복 의무를 진다라는 게 판례 입장인데, 그게 기역, 니은의 내용이죠. 니은은 비용상환 청구권 면제하면 원상회복 의무도 면한다는 소리입니다. 원상회복 의무는 이제 임대인이 받아가지고 또 다른 이제 그 물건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제 원상회복 하는데 그 니은에 그 임차인이 하면서 그 영업 허가를 그 임차 건물에 이제 영업증이 있었는데 그 장사에 불법하는 바람에 영업 그 허가 표 아니 원상회복 그 건물에서 장사하도록 되니까 이제 그 건물에 임차인 장사하다 나가면 이제 임차인 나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건물 들어와 또 다른 사람이 장사를 하든지 다른 영업을 해야 되는데, 영업 신고할 때 그 장소에 임차 건물에 영업증이 남아있는 한 다시 영업을 허락을 안 해줄 거 아니에요. 관공서에서. 그러니까 그 임차인이 나가면서 자기가 영업했던 그것도 폐업 신고 절차까지 해줘야 원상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임차인이 영업했던 거 폐업 절차까지 마쳐야 원상회복 의무를 다한 걸 본다. 그래서 디귿의 제일 마지막에 건물 부분에서 영업허가에 대한 폐업 신고 절차를 이행할 의무가 있다. 이것도 원상회복 의무 내용이다. 원상회복이라는 것은 돌려줘서 다른 사람은 그 원래 주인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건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 건물에 영업을 해서 영업허가증 받았으면 그것까지 폐쇄시켜줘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해줘야 되는데 임차인이 잘못했으면 임차인이 이제 그 손해배상 해줘야 되겠죠. 손해배상은 그 기억은 참고로 보십시오. 뭐 이행불능 반환, 임차인이 반환 의무를 이행 못하는 것은 임차인이 잘못이 없다고 입증해줘야 임차인은 선량 관리자 주의 의무고 물건을 반환해줘야 될 의무인데 자기 잘못 없이 멸실됐다는 걸 입증해야 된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다만 임대인의 잘못으로 이제 계약이 만료됐어요. 계약 기간이 2년 있는데 임대인의 뭐 잘못으로 예를 들면 딴 데 양도가 됐다든지 멸실, 임대인의 잘못으로 멸실됐다든지 이러는 바람에 임대인이 계약 기간 중에 2년 중에 뭐 1년을 못했단 말이죠. 그럼 나머지 1년 동안 장사를 못했잖아요. 그러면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때 손해배상의 범위가 휴업 손해라는 거예요. 휴업 손해다. 그러니까 휴업 손해란 것은 이 장사를 못하고 이제 옮겨서 다시 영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옮겨서 다른 장소 구하는 시기와 합리적인 시기와 이사가는 비용, 그 다음에 중개사 비용 이걸 말하는 것이지 나머지 1년 기간 동안 장사해서 벌어들일 수 있는 그 돈을 못 벌었으면 그 돈 전부를 청구하는 것이 아니다. 휴업 손해란 말 그대로 휴업으로 인해서 발생한 손해. 딴 데서 장사할 수 있을 때까지 발생한 영업상 손해를 청구하는 것이지 임대인한테 나머지 기간 1년 동안 장사하면 벌을 수 있었던 그 이익을 전부 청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니은이다. 예, 손해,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문제고요. 그리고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고 원상회복하는 과정 중에 사용 수익 문제가 남아있죠. 왜? 동시행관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시행관계 있으니까 임차인이 그 물건을 사용하더라도 불법 사용이 아닙니다. 다만 동시행관계에 있다고 해서 그 물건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사용했다면 부당이득 반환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 내용입니다. 그 기억이 부당이득 반환해야 되고, 니은은 그 부당이득 반환함에 있어서 임대기간 중에 계약이 만료됐다 하더라도 임대기간 중에 차임 상당에 대해서 부가가치세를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했다면 부당이득 내용으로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 플러스 그 차임 상당의 부가가치세도 함께 반환해 줘야 된다라는 것이고, 다만 부당이득이 성립하지 아니하면 부당이득 해줄 필요 없죠. 반환해 줄 필요 없다. 즉 뭐라고요?
사용 임대차 계약 만료되고 나서 그 임차인이 장사를 안 했다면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그 경우는 뭐다? 부당이득 반환 의무 지지 않는다. 그래서 사용 수익 관계는 원칙적으로 불법 점유는 아닙니다. 동시행 관계 있으니까. 그럼 사용했다면 사용이익을 반환해야 된다. 그 정도. 그 다음에 보증금에 관한 문제입니다. 보증금은 담보죠, 임대인의 담보죠, 임대인을 위한 담보적이죠. 즉 임대차 관계에서 발생하는 채무를 담보하는 거죠. 차임이라든지 또는 임차인이 목적 멸실했다든지 임대차 계약에서 발생하는 채무를 담보하는 겁니다. 전세금이 전세 계약상에 발생한 채무를 담보하듯이 보증금도 그런 내용이다. 이 발생하면 A번 당연히 공제된다. 그래서 당연히 둘째 줄에 별도 요사 없이 임차 보증금이 당연히 공제된다라는 것은 그냥 까고 주면 된다는 거죠. 이야기할 필요 없이 이 말입니다. 그럼 그 내용이 이제 B번의 둘째 줄에 연체 차임 지급을 거절할 수 없, 아니 보증금이 있다 하더라 B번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으나 그 목적물이 명도되지 않은 경우 임차인이 임대차 보증금 있음을 이유로 연체 차임 지급을 거절할 수 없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원래 보증금 있더라도 임대기간 중에 차임 지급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왜? 보증금은 임대인을 위한 권리지 임차인을 위한 권리가 아니다 말이죠. 그래서 임차인은 보증금에서 까시오라고 할 수 없어요. 차임은 까시오 할 수 없고 임대인이 선택할 수 있죠. 임대차 계약상에서 차임을 청구하든지 보증금에서 충당하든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계약이 만료됐어요. 그러면 계약이 만료됐으면 이제 차임이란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어서 연체 차임이란 건, 둘째 줄에 연체 차임이란 것은 계약 만료 전에 발생한 차임이다. 그것에 대해서는 보증금에 까시오라고 할 수 없어요. 그건 여전히 뭐다? 임대인이 청구할 수 있고 그 지연이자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계약이 만료된 이후에는 차임이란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이죠. 네, 이어서 연체 차임이란 것은 연체 차임이란 계약 기간 중에 연체한 차임, 차임이 있는데 그게 연체되고 있다. 그걸 보증금에서 까시오라고 할 수 없다는 거고.